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말을 조용조용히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 부부가 방에서 주무시기 때문에 오늘의 meditation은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라는 것, 산다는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 기도로 시작합시다. 성령 하나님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우리를 말씀의 묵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깊은 곳에서 영이 살아나며 우리가 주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제가 잠깐 그 writing report를 드리면 뉴포트 오레곤에서 스노퀄리미라는 데를 갔습니다. 스노퀄리미라는 건 한국말로 달이라는 거예요. 달. 그래서 제 친구 카리 달동네에 살아서 가는데 먼저 아침에 일어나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아, 우리 저쪽 퍼시픽 시티 뭐 해가지고 바닷가 끼고 마운틴을 더 갈까? 그래서 내가 마운틴에서 제가 거의 7시 반을 헤매고 너무 힘들어서 아니야, 아니야. 그냥 우리 저 5번 타고 가자 이제는. Enough of mountain. 네, 볼만큼 산은 이만큼 탔으면 됐다. 그래서 뉴포트에서 20번 하이웨이를 타고, 근데 거기도 마운틴이죠. 일단은 마운틴을 타고 와서 5번을 만나서. 근데 제가 너무 놀란 게 그 북쪽에 있는 5번은요. 우리는 남가주에 있는 5번을 생각했는데 freeway 굉장히 아름답더라고요. 나무도 많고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5번 타고 포틀랜드 지나서 우리 이제 또 다른 동창이 있는 올림피아라는 데까지 갔습니다. 서너 시간 가가지고 근데 가는 중간에 이제 쉬어야 되니까. 근데 우리는 식당 가서 밥 먹고 이러지 않고 그냥 rest area 가서 우리 카리 저기 hot pot을 들고 다녀요. 전기. 그래서 거기다 꽂아서 커피랑 그냥 스낵 잠깐 먹고 우리가 이제 그 점심을 한 2시, 2시 반인가? 예, 우리 또 대학 동창을 만나서 점심을 잘 먹었습니다. 근데 우리 이 대학 another 동창도 그 이제 올림피아 사는 친구예요. 근데 아, 뭐 그 왜 성경에 나오는 젊은 여자가 애를 임신할 거다. 근데 젊은 여자를 했는데 왜 자꾸 목사는 교회에서는 처녀라고 그러냐. 이제 그 신학적, 뭐 철학적 막 debate 붙어가지고 오래간만에 재미난 얘기들 많이 했습니다. 제가 18살 때 41년 전에 그 버클리 다닐 때 그 심리학 무슨 교수랑 그 막 붙어가지고 싸운 적이 있거든요. 이제 그걸 이제 technical term으로 mutual exclusivity. 그래서 아니, 이사야서에 젊은 여자가 잉태할 거다라는 걸 우리가 크리스천들이 처녀가 잉태할 거라고 해석하는 건 아무 하자가 없다. 왜? 그때 당시에 젊은 여자가 처녀였기 때문에. 요즘처럼 성적으로 문란하고 뭐 하고 싶은 사람이랑 다 하고 이런 사회가 아니었기 때문에. 뭐 그러면서 그리고 그 철학적도 mutual exclusive는 A가 A and not X, A and not A가 mutually exclusive 하지 않다. 공존할 수 있다. 공존한다는 그 범위 안에서는 처녀가 불러도 아무 하자가 없다. 뭐 이제 이런 재미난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점심 후에 이제 올림피아에서 우리 스노코미라는 우리 친구 집에 갔는데, 야, 뭐 달동네 집이라 그래서 별로 expect 안 했는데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바로 그 산 밑인데요. 이런 데 산다고 생각을 했어요. 너무 좋죠. <laughs> 그리고 동네 딱 걸어 나가면 뭐 거기 식당이 있고 village 같은 데인데, 그 city가 아니라 village 같은 데인데 너무너무너무 아름다웠어요. 그래서 제가 "야, 너 니네 달동네는 좀 계속 와야겠다." 그래서 우리 친구가 오토바이가 3 개가 있어요. 근데 그 2개 그냥 안 좋은 건 팔아서 좀 웬만한 걸 만들어 놔라. 그래야 내가 비행기 타고 와서 인제 여기서부터 또 인제 저기 캐나다 쪽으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뭐 이제 이런 재미난 얘기를 했습니다. 또 바로 걸어서 자기 집에서 걸어서 1 마일도 안 되는데 이러한 waterfall도 있고 그래서 거기서 바로 옆에 있는 식당에서도 또 뭐 먹고 그랬습니다. 어쨌든 riding은 뭐 너무 너무 pleasant하고 좋았고 비도 안 오고. 그러면 우리가 계속하고 있는 Zen and the art to be alive in Christ and inquiry into spirit. 제가 Zen이 뭐라 그랬죠? To live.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다. 그때 산다는 것이 헬라어로 Zen이에요. Zen은 present infinitive active예요. Present 현재, 현재형, infinitive 끝없는. 근데 active 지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산다고 할 수 있고 사는 사람, to be alive, 삶 이렇게 풀 수가 있습니다. 그게 왜 중요하냐? 그러면 Zen 산다는 것과 삶이라는 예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art 이 책을 이제 본따서 타이틀을 맺을 건데 산다, 사는 것과 the art of to be alive 예수 안에서의 삶의 그 예술은 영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이제 묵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자꾸 산다, 뭐 산다. 그런데 그 사는 게 어떻게 사는 거냐는 거죠. 깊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예를 들어 수영을 한다. 어떤 사람이 "어, 저 사람 수영하네? 어, swimmer다." 여러분, 수영하는 것과 swimmer는 다른 거거든요. 수영이란 건 액션이죠. 근데 수영하는 사람은 그걸 swimmer라 그러는데 그 swimmer가 아닐 때도 수영을 할 수가 있죠. 예를 들어 수영을 못하는 사람을 바다에 떨어졌어. 자기는 살기 위해서 허우적거리는 거예요. 근데 그 허우적거리는 걸 보면서 "Oh, he's a swimmer." No, swimmer가 아니라 사람이 수영을 하는 흉내를 내는 거죠. 허우적거리는 거죠. 그거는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 person, right? Swimming. 근데 ing죠, ing. 그러나 그 사람이 swimmer는 아니란 말이에요. Person who's preaching, 설교를 하는 사람이지만 그 사람이 preacher는 아닐 수가 있단 말이죠. 왜냐하면 제가 40년 전에 18살 때 다 preaching을 했어요. 지금 생각하면 preaching도 아니죠, 그건. 왜? 18살짜리가 preaching ing를 했어요. 근데 40년 뒤에 어느 날 제가 preacher, er. 그거는 어디 맥락과 지금 계속 제가 연결시키냐 하면 사람에게 trilogue, 3화 나가 있다 그랬죠. soul과 spirit과 body가 막 서로 얘기하는데 이 몸의 이 flesh의 이 살덩이에 중심으로 사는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아휴 나는 뭐 늙어서 뭐 이것도 못하고 젊었을 때 뭐 벤치프레스 300 했는데 뭐 내가 젊었을 때 너무 예쁘고 뭐 여기 주름도 없고 뭐 이건 뭐냐 하면 자기의 hope identity를, 그죠? 자기의 body 할 수 있는 doing에 자꾸 맞춰서 그래요. 그럴 이유가 없죠. 우리가 늙어가면서 body가 doing이 나를 define하지 않으면 나의 being, 그러면 멋있게 늙을 수가 있는 거죠. 아무리 body가 이렇게 돼도 그 전체 분위기가 아니 왜 늙으면서 추해지는 사람이 있잖아요. 찌그러지고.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body도 딱 자기의 being, to be alive 맞춘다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은 soul, 아, 내가 젊었을 땐 똑똑하고 뭐 메모리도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맨날 그런 얘기하고 있어요. 왕년 사람들. 그죠? 라떼. <laughs> 내 때는 라떼 뭐 있잖아요. 뭐 꼰대. 그 자꾸 그런, 근데 그럴 이유도 없는 거죠. 왜? 그 knowledge base도 내가 가진 베이스한 거를 쫙 쌓아가면서. 그러니까 제가 그러잖아요. 평생에 책 한 권은 꼭 쓰라고 <laughs> 손자들에게 남길. 왜? 그것이 나의 being. 그 다음에 spirit. Spirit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어렸을 때 뭐 설교를 하고 뭐 금식을 하고 뭐 이런 얘기. 근데 그런 거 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To live and to be a liver, doing and being, 이것이 하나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정말 한평생을 사는 건데 나를 나라고 할 때 to me, to me, 내가 to me 그랬을 때 me가 누구냐 이거 me가. 그게 servant of Christ는 just that's who you are, called to be what? 사도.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누군가를 알기 위해선 내가 하나님의 종이 돼서 그의 음성을 듣고 listen, silent 해서 그분이 주시는 것을 그때부터 doing 하다 doing으로 시작하죠. 하다 어떻게 어느 날 보니까 내가 become that person. Fulfillment죠. 그죠? 그래서 이러한 생각을 좀 묵상하면서 오늘도 여러분, 오늘 제가 짧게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내 자신을 자꾸 action, doing, verb, 내가 하는 것으로 내 자신의 identity를 자꾸 형성해 나가는가, 아니면 하나님이 주신 calling에 내 자신을 맞춰 나가기 위해서 doing 하다 보니까 이것이 나의 being이 되는가. 어느 날 보니까 아, 그렇게 돼가고 있는 거야. 왜? 내 안에 있는 예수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예수가 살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to live and the art of becoming alive, being, life of doing and art of being in Christ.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네 안에, 네가 내 안에. 그래서 그 자기 그 셀프도 그 안에 active하게 inside에 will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그죠? I'm inside 서로. 그래서 예수님의 영이 impose하면 내가 영으로, 그죠? 가장 ideal한 게 그랬죠. 영으로 그 영이 막 돌아갈 때 내 body도 움직이고 soul도 움직이고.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참 샬롬 주를 위해 열심히 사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그렇게 해주세요. 성령 하나님, 우리에는 약하고 힘들지만 그렇게 이루어 주실 걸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우리 또 내일 봬요. I send you off with a holy kiss.